서울 동대문 디자인플라자에 문을 연 오프라인 오락 공간. 스마트폰으로 하는 모바일 게임을 직접 체험해볼 수 있는 초대형 오락실입니다. 캔디크러쉬 소다와 무한의 계단, 미니언 러쉬 등 인기 있는 모바일 게임들이 오프라인으로 구현됐습니다. 증강현실과 대형 스크린, 인터랙티브 등을 활용한 소통을 통해 손가락으로만 터치하던 게임을 현실에서 생동감 있게 즐길 수 있습니다.
작은 화면으로 이렇게 게임을 했었는데 이렇게 큰 화면으로 게임을 해보니까 더 게임 안으로 실제로 들어가서 하는 것 같아서 더 흥미진진했던 것 같아요.
단순하게 계단을 높이 오르면 되는 게임인 무한의 계단. 이곳에서는 핸드폰 버튼이 아닌 손짓으로 방향을 직접 설정하고 패드에 발을 내디디며 화면 속 계단을 하나씩 올라갑니다. 8장의 카드를 가지고 공격과 수비를 하며 타워를 지키는 클래시 로얄도 인기입니다. 게임을 그대로 재현해 놓은 공간에서 실제로 게임 속 주인공이 돼 유닛을 배치하며 실시간 대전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. 하루에 4번 열리는 실시간 토너먼트 대회는 게임 전문가들의 생생한 중계까지 더해집니다.
무한의 계단의 경우 그냥 핸드폰으로 터치로 하는데 발로 하니까 발로 하고 또 손으로 방향을 바꾸니까 재밌었던 것 같고, 또 클래시 로얄의 경우에는 사람들이 많이 보고 있는데 보통 집에서는 혼자 하는데 이제 여러 사람들 앞에서 하니까 좀 떨리기도 하고 하니까 뭐 재밌었던 것 같아요.
이용자들과의 소통을 목표로 작은 스마트폰 화면을 넘어 체험형 콘텐츠로 구현되고 있는 모바일 게임. 구글 플레이에서 처음으로 선보인 구글 플레이 오락실이 게임에 친숙하지 않았던 남녀노소 누구나 게임의 재미를 느낄 수 있는 특별한 놀이터로 떠오르고 있습니다. 채널i 산업뉴스 김지원입니다.